협상을 좀 하러 왔는데 왜 채무자는 굳이 왜 자꾸 협상을 <laughs> 자꾸 이렇게 피하고 그럴까? 왜 그러면 채무자나 아니면 그 모텔을 운영하시는 분, 임차인들이 모텔 그 사업자를 폐쇄를 하면은 기존 낙찰자들이 영업을 못하는지 알아요. 그거는 이제 옛날 방식이고, 지금은 모텔 같은데 낙찰 받으면 승계가 됩니다. 지금 영업하시는 분이 그거를 지위 승계를 안 해줘도 낙찰하신 분들은 승계가 돼요. 제가 그 승계를 다 받아왔습니다. 위에 띄워드릴게요. 그러면 승계를 다 받았으면 이제 적당히 이제 협의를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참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요. 물론 대화가 처음부터는 수월하게 되진 않아요. 왜 수월하게 되지 않냐면 자기 재산을 경매로 진행을 하고 날린 상태에서 좋게 좋게 하시는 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협상은 처음부터는 안 되고 그냥 몇 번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그런 과정을 얘기를 하고, 그러면 어떤 건물이건 어, 협상 같은 거나 그런 게 잘 됩니다. 그냥 과도하게 이런 모텔 같은 거는 이사비 비용을 과도하게 많이 얘기를 해요. 몇천 단위로 얘기하진 않아요. 금액이 이제 다 대부분 저 억 단위로. 근데 뭐 그렇게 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승계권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인수 안 하고 거기에서 뭐 유치권 행사하고 이 지하수 그 이제 지하수 물 있잖아요. 펌프 땡겨가지고 그거 갖다가 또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도 낙찰 받으면 상대방 없이 지위 승계를 어, 일방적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지하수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가보죠. 이것도 이제 지하에서 겨울에 모텔들은 이렇게 상하수도를 쓰는 게 아니고 지하수 펌프예요. 이것도 지하수 개발해가지고 이것도 돈을 많이 요구를 해요. 이것도 승계가 끝났습니다. 이것도 승계가 끝난 거를 제가 위에 띄워드릴게요. 카메라가 지금 우리 핸드폰을 찍고 있어가지고 정식으로 카메라를 또 찍으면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제가 이거는 아까 다 돌고 갑자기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고장나가지고 핸드폰을 찍고 있어가지고 많은 얘기를 제가 좀 담으려고 하다가 핸드폰이 많은 얘기를 다 못 담고 이렇게 좀 짧게 찍었습니다. 다음에 혹시 오면은 제가 많은 얘기를 또 담을 거예요. 우리는 여기는 협상을 하기 위해서 낙찰 받고 영업 승계도 바로 했어요. 승계는 어떻게 했냐? 당연히 여기 임차인이나 채무자는 영업을 폐업 신고한다고 그런 식으로 항상 얘기를 해요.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폐업 신고하면은 모텔을 운영을 못하는 줄 아는데 절대 그게 넘어가시면 안 되고, 승계 안 해도 공매로 인해 가지고 낙찰을 받으면은 목적물에 뭐 그냥 시 자체에서 승계 안 해도 영업신고, 모텔 영업신고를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지하수도 마찬가지고 항상 이사비를 항상 크게 불려. 나 왜 그렇게 크게 부르는지 모르겠어. 다 억 단위야, 억 단위. <laughs> 억 단위 부르는데 그렇게 주는 사람도 없어요. 누가 그렇게 주겠어요. 그게. 자, 지금 이제 현재 여기 눈이 좀 많이 와요. 눈이 많이 오고, 어, 제가 나, 나중에 풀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또 한번 또 와서 찍을 때는 더 구체적인 얘기, 더 자세한 얘기를 할 테니까, 어, 이분은 저희하고 빨리 적당한 선에서 아름답게 끝났으면 좀 괜찮겠어요. 예, 너무 금액을 크게 얘기해 버리면은 서로 안 좋은 거예요. 예, 서로 안 좋은 거니까 적당한 선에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탄 다음에 한번 모시겠습니다.